안녕하세요. 어, 전 동구청장을 역임한 새누리당 동구 예비후보 이장우 인사 올립니다. 우선 동구청장을 하면서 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중단되고 역세권 개발이 지지부진하고 또 지역의 현안 사업이 있을 때마다 정말 지역의 정치력이 미약해서 해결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지역의 정치력을 극대화해서 우리 충청이 실질적으로 대한민국의 중심 세력으로 확실하게 부상할 수 있도록 앞장서 나갈 각오로 총선에 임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그 지금 현재도 농사짓는 부모님을 둔 농부의 아들이었습니다. 대학 때는 총학생회장에서 군사정부와 그리고 민주화를 위해서 싸우기도 했고 또 국회에서 경험을 통해서 동구청장에 당선됐습니다만 지역이 워낙 열악한 지역이라 지난 사 년 동안 백 대 과제를 실천하면서 동구 발전에 최선을 다했고 인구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고속터미널도 현대화했고 많은 시설도 유치했습니다만 아직도 동구가 가야 될 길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더 열정적으로 뚝심 있게 밀고 가서 동구가 대전시 전체의 하나의 균형 발전이 될 수 있도록 어, 앞장서야 되지 않을까 이런 각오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 동구의 가장 큰 현안 사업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 및 역세권 개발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공직에 임하면서 어, 공직에 임하는 사람은 사사로움이 없어야 된다. 그래서 저의 좌우명이 지공무사입니다. 공직에 임하는 사람은 사사로움이 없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지역 발전과 국가 발전을 위해서 사사로움 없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것이 이 공직자의 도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국회의원도 그런 역할에 가장 앞장서야 될 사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우선 동구가 인구도 좀 늘고 뭐 터미널이 현대화되고 어, 지역의 여러 가지 현안 사업들이 많이 해결됐습니다만 아직도 우리 많은 일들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정말 정치적인 리더십과 지도력을 가지고 또 과감하게 맞설 수 있는 지역의 정치 지도자들이 나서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